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방울이가 늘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로 통해서 방울이의 아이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렇게 수다를 떨어가고 있는데요. 아마도 방울이 영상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는 아, 나도 저렇게 이쁘게 잘 키우고 있다는 많은 구독자님들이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방울이가 이제 가을을 맞아 가지고 예, 새롭고 특별한 요런 음, 일들을 조금 기획을 해볼까 생각하고 요렇게 예, 카메라를 들어봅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음, 여러분들 중에서 다육생활을 하고 계시면서 네, 집에서 방울이처럼 이렇게 아이들을 어, 실내에 두고 네, 베란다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키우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리고 또 어, 주택이어서 마당이나 옥상에서 아이들을 키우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혹은 아니면 방울이처럼 이렇게 키핑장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것이고요. 많은 분들이 예, 다육생활을 함께 하면서 이렇게 취미생활을 즐기고 계시는 매니아님들께서 많이 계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방울이가 이제 가을을 맞아 가지고 네, 여러분들 찾아가는 요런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볼까 싶네요. 음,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방울이처럼 이렇게 다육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어, 나의 아이들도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내 아이들도 좀 자랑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방울이에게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뭐 먼 거리로 그렇게 이제 뭐 찾아갈 수는 없지만 인근 방울이가 김해 지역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김해, 어, 창원, 장유, 그리고 진영, 양산, 뭐 인근 부산까지도 제가 다 이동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이제 방울이 주변에 함께 거주하고 계시면서 방울이 영상을 통해서 내 아이들을 자랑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방울이에게 제보해 주시면 방울이가 일정을 잘 맞추어 가지고 방울이가 찾아가는 어, 소소한 수다 한번 열어볼까 싶네요. 예쁜 아이들, 또 귀한 아이들, 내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많은 우리 유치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방울이에게 제보해 주십시오. 네, 방울이 전화번호는 아래쪽 자막에 남겨 드릴 테니까요. 어, 나도 방울이 소소한 수다에 한번 출연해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방울이에게 제보해 주십시오. 제가 스케줄을 짜가지고 어, 시간을 내서 여러분들 댁에 방문해서 여러분들 아이들을 이쁘게 예, 방울이 소소한 수다 채널 영상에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이쁜 아이들, 또 좋은 아이들, 비싼 아이들, 고급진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있겠지만 또 아주 착한 가격에 국민이들도 키우고 계시는 분들, 네, 어떤 아이든 상관없습니다. 네, 이쁘게 다육생활 하고 계시는 분들, 네, 많은 분들과 함께 이쁜 아이들 자랑하면서 내 아이들 공유하고 싶으시면 방울이에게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네, 방울이 소소한 수다의 알림 영상이었습니다. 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